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자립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문의가 많았던 이 주식 호가 주문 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은 기능이 참 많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이 주식 호가 주문창을 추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문의가 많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주문을 할 때 한번 확인을 하는 창이 뜨지 않습니까? 그거부터 없애려면은 여기 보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톱니바퀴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주문 확인창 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 체크가 맨 처음엔 되어 있을 텐데 체크가 되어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고 싶다 더블 클릭 누르면은 여기 주문 확인창이 뜨고 난 다음에 매수 확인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셔도 되고, 자, 또는 톱니바퀴 눌러주셔가지고 주문 확인창 보기를 체크 해제하시면은 자, 여기 더블 클릭 누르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주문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창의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이제 취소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일일이 미체결에서 취소를 눌러주지 않아도 이걸 잡고 드래그로 여기 취소 주문에 끌어주시면 이렇게 취소가 됩니다. 여기도 취소 주문에 끌어주시면 취소가 됩니다. 이것을 조금 더 어, 드래그를 하지 않고 바로 주문 취소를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오른쪽 톱니바퀴 위에 보시면은 조그만 창이 하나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옆에 하나 추가로 정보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 중간에 원클릭 취소라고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더 뜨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 아까 매수창에 빨간색 옆에 이제 노란색 창이 하나 더 뜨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매수를 여기다 걸고 아니다 취소하고 싶으면 여기서 X표를 눌러주시면 그냥 바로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문창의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기 육천구백 원에 사고 싶다 이렇게 체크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육천구백 원에 사고 싶다. 그럼 육천구백 원에 자 매수를 걸었는데 아니다, 조금 더 밑으로 사야 되겠다 하면은 여기서 드래그만 해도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어, 주문 정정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매도 또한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이 창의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추가로 이제 스탑 주문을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스탑 주문 활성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은 또 하나의 추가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이 창 같은 경우는 스탑 주문, 그러니까 어, 내가 사고 난 다음에 급하게 밀렸을 때 나의 손절가를 직접 매도를 행위를 하는 게 아니라 매도 예약을 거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자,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한 주만, 여기 이제 수량입니다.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뭐 열 개, 이십 개 본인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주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빨간 표시가 된 게 이제 저의 평단가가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이십 원, 이십 원에 오면은 바로 직접 매도를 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매도를 하고 싶다. 자, 십 원으로 옮길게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매도, 바로 매도 창이고, 그 옆에 여기에, 여기가 스탑 주문 창입니다. 여기다가 자, 클릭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육천구백십 원에 매도를 걸어 놓으니까 저절로 오면은 매도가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내가 손절가를 지키지 못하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어, 많은 물량일 경우에는 갑자기 큰 매도가 들었을 때 간혹 매도가 안 먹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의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창의 또 다른 어, 기능은 아까 전에 이 창을 눌러주시면은 스탑 주문 활성 밑에 다중호가 매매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은 호가수 이제 이, 삼, 사, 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삼이다, 또 사다 본인이 정할 수 있는데 내가 밑으로 쫙 깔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줄 여기다가 매, 매수 주문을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주문한 창 밑으로 새 호가를 자동으로 분할 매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또 다른 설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톱니바퀴 눌러주시고 빠른 주문 수량 입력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 퍼센트, 금액이 있는데 주는 한 주, 두 주, 세 주, 백 주. 자, 주를 뜻하는 거고, 퍼센테이지는 내가 주문할 수, 주문할 수 있는 수량에 예를 들어서 삼십이면 삼십 퍼센트 자동 계산되는 겁니다. 오십이면은 오십 퍼센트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고, 금액은 내가 백 하면은 백만 원, 일 하면 일만 원만큼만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백, 이백, 삼백. 자, 주로 한번 해볼게요. 주로 해서, 해서 확인을 누르면은 여기 위에 백, 이백, 삼백이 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백, 이백, 삼백 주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또는 뭐 만원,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금액으로 하시면은 금액으로 계산되어서, 자, 일만 하면은 지금은 이제 한 주겠죠. 육천구백 원을 만 원으로 나누면 한 주고, 십만 원을 하면은 열세 주 자동으로 계산돼서 주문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다시 톱니바퀴 들어가시면은 아까 전에 제가 이제 가격 체크하고 평단가 표시하는 거, 그것은 여기 체크되어 있습니다. 평균 매입가는 동그라미, 미체결 주문가는 도형 표시 여기, 여기다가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호가 잔량 그래프 보기 요거를 해제하시면은 자, 그래프가 안 보이죠. 숫자만 보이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호가별로 가로 구분선 표시 요거를 해제하시면은 구분선 없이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당일 시고 저가 표시, 그 다음에 정적 부의 표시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자, 여기 이제 녹색은 시가, 오늘의 시가, 파란색은 저가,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주황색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 이렇게 색깔로 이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기능은 지금은 가격별로만 있는데 호가 등락률이 안 보이죠. 등락률을 표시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호가 등락률 보기를 체크하고 확인을 해주시면 이렇게 어, 각 가격별로 등락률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락률을 표시하시면은 장점이 밑에 보시면은 매수 체결량 대비 매도 체결량 여기서 그 차익도 볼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사만 사천 주, 사만 오천 주가 매수가 더 많다. 매도가 더 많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파란색으로 바뀌겠죠. 이것도 바로 한눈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기능은 지정호가 알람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소리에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 가격이 오면은 소리로 알람을 받고 싶다 할 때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은 그냥 이게 클릭입니다. 그냥 클릭. 클릭으로 체크해 두시면은 그 가격이 오면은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삼십 원으로 해볼게요. 자, 삼십 원으로 하니까 삼십 원에 지금 대, 어, 도달할 때마다 소리가 들리시죠? 이렇게, 어, 본인이 지정한 호가에 바로 소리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에 보시면 이제 정보창이 아닌데 체결창이죠. 체결창이 지금 팔십이 점 칠일 이렇게 체결 강도를 표시하는 것도 있고, 여기 계좌 비밀번호 옆에 있는 여기 이 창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이쪽이 바뀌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이걸 눌러주시면은 체결창이 아니라 가격대별로, 가격별로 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번 눌러주시면 차트로 바뀌는 거고 본인이 원하시는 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부분은 이제 그 옆에 거 눌러주시면은 피봇, 뭐 차트, 체결창, 브이아이 예상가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옆에 보시면은 아래 위로 있는 화살표가 있는데 요것을 눌러주시면은 자, 작은 호가, 오 호가, 아래 위로 오 호가씩 총 십 호가짜리를 볼 수 있고, 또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기본 십 호가, 아래 위로 십 호가가 아니라 십오 호가씩 볼 수 있는 크게 이렇게 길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기본이죠. 작게, 더 길게, 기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자, 한 주, 두 주, 자, 세 주를 샀다고 해봅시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내가 총 매수한 게 세 주입니다. 그것을 이제 바로 세 주를 다 팔고 싶다 할 때는 요것만 클릭하시면 바로 이 삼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 주가 되어 있는데 지금 당장 다 팔고 싶어 하면 이 삼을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삼으로 바뀌셔 가지고 매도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퍼센테이지로 지금 수익률로 표출하고 있는데 금액으로 표시하고 싶으시면 이걸 더블 클릭하면은 금액, 이것을 더블 클릭하면은 수익률로 변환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빨간색이 평단가죠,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 여기를 내가 팔고 싶다 매도를 걸었는데 어, 아니다, 지금 당장 팔아야 되겠다 싶으면 이걸 끌어 가지고 놓으면은 그냥 바로 매도도 될 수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장단점이 다 있겠죠. 주문창마다 어, 연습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사용하시는 키움 주문창보다는 조금 연습이 필요하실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질문이 많으신 건데 제가 영상 올려드렸거든요. 에이치티에스 꿀팁 일 탄 보면 있는데 워낙 또 많이 안 보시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호가창 그래프 보시면은 여러분들보다 기본보다 아마 좀 더 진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바꾸시고 싶으시면은 자, 환경 설정, 기능의 종합 환경 설정, 여기 에이치티에스 구성 설정에 화면 배색 스타일 설정 들어가십니다. 여기 화면 스타일, 여기 상세 색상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상세 색상을 보시면은 조금 내려보시면은 여기 매도 체결량 그래프, 매수 체결량 그래프라고 있습니다. 매도, 매수 각각 해주시면 되고, 자, 예를 들어서 매수 체결량 지금 이 색깔인데 기본은 더 연한 색일 겁니다. 이것을 바꾸시고 싶다. 자, 지금 이 색이죠. 다른 색으로 바꿔볼게요. 완전 새빨간 걸로 한번 선택을 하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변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무료입니다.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